에볼루션 시리즈 러버는 티바사에서 대표하는 러버입니다. 에볼루션 시리즈는 총 6종의 러버가 있는데요. 이 중 P 계열의 러버들은 회전과 스피드에 중점을 둔 러버들이며 S 계열은 회전에 치중한 러버입니다. 그리고 각각 단단함에 따라 MX, EL, FX로 구분됩니다. 그중 MXP 러버는 에볼루션 시리즈 중 가장 인기가 많은 러버인데요. 회전에 중점을 둔 러버이면서도 반발력도 놓치지 않은 파워 계열의 러버입니다. 입문자분들도 부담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러버이며 현재 생활체육에서도 생체계의 테너지라고 불리고 있는 가성비 갑 러버인데요. 시원한 타구감과 한방 스매싱 파워를 권하실 분은 MXP 러버를 선택하세요.